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티비입니다. 오늘도 주식 어, 그리고 부동산 가상화폐 관련돼서 정보를 나누겠습니다. 어, 최근에 엘지에서 그 박세리 예전 그 골프 천재 어, 대상으로 해서 식물을 키우는 것을 이렇게 엘지전자에서 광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식물도 <laughs> 이렇게 키워서 바깥에서 공기가 안 좋기 때문에 키워 먹는 그런 그 전자장치를 더 많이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네, 참 재밌죠? 요거는 뭐냐면은 그 최근에 그 인도네시아 주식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 있고, 인도네시아의 수도가 자카르타인데 거기에 그 작년 올해가 거의 주식이 두 배 정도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 인도나, 인도네시아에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왔는데 좀 어렵기는 한데 가능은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흥 우리가 서학개미 뭐 미국, 유럽 주식 사고 있지만은 이제 개발도상국인 어, 인도네시아 주식도 산다면은 또 다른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분기 일, 이, 삼월달 분기 매출이 칠십칠조로 역대 최고가 나왔어요. 그 갤럭시 이십이에서 이십이도 엄청 팔리고 있는데 신기, 신기한 건 주가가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칠만 원에서 지금 미끄러져 가지고 계속 있는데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반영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희일비 하루 기뻐하고 하루 슬퍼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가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코인 관련해서 어, 법인, 법인에서 코인을 사고 팔 수 있게끔 신한은행 계좌를 열어줬습니다. 우리가 코인 그 등록자가 어, 천오백만 명 정도 되는데 법인 이용할 수 있는 그 사람은 사천사백 명 정도 돼요. 그, 근데 이게 신한은행에서 계좌를 열어줬기 때문에 앞으로 법인들도 코인을 사고 또 팔 수 있는 그런, 어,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네, 이제 개인만 하는 게 아니라 법인도 코인을 거래하고 그것을 이제 매출이나 수익으로 잡을 수 있게끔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첫 비트코인 인버스 이티에프가 유월 정도에 미국에 상장을 하나 하고 있는데 자산 운용사인 프로쉐어즈가 그 미국 증권거래소에 이거 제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선물은 나스닥에 상장이 됐는데 현물이 등재가 돼야 되거든요. 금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어, 그 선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현물이 나왔거든요. 코인도 선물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현물이 나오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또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과천 용인 아파트 가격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다주택자들이 강남 등으로 갈아타기를 하고 있고 급매물이 쌓이고 가격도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과천 그 래미안 슈르가 이억 오천 정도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과천 같은 경우는 용인은 집값이 핫한 곳이었는데 또 서울에서도 가깝고요. 근데 이제 집값이 좀 조정을 받고 있고 재건축이 요즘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땅이 없다 보니까 재건축을 통해서 신규 아파트를 짓는 게 대세거든요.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에도 목동, 중촌동, 그리고 뭐 용두동, 지금 그 새로운 아파트가 유월 달부터 입주고요. 또 계속 재개발 재건축하는 데가 대전에 제가 볼 땐 한 삼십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아파트 단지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메가스터디라고 해가지고 공부할 때 우리 메가스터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메가스터디가 학력 인구가 줄어도 매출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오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 십만 원 정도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 보니까 학원도 가기가 힘들고 집에서 뭐해요? 부모들이 불안하니까 공부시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메가스터디나 뭐 또 초등학교 하는 거, 중학교, 고등학교 하는 거를 저희 집도 솔직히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메가스터디의 주가가 점점점 앞으로 비대면 시대에, 코로나 시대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교육 사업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요거 재밌습니다. 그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그 피비 십삼 명에게, 열세 명에게 물어봤어요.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어, 관심이 높아질수록, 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종목을 추천해줘라 했더니, 어, 미국 리츠, 어메이징 채권, M, 에이비엔비, 이제 숙박업체죠. 메타, 어, 페이스북이죠. 이런 데를 추천했고요. 세상 경험이 많아서 합리적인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큐큐큐, 에스피와이 미국 지수형 이티에프고요. 그리고 브이아이지 미국 배당형 이티에프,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어, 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종목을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엔비디아, 애플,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이게 이제 반도체 쪽 관련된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들에게 큰 부를 물려주고 싶다 하면 어떤 종목이냐면은 애플, 어, 애플 나왔죠. 뭐 애플 나왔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메타, 엔비디아, 버크셔웨이, 그 워렌 버핏 회장님이 계신 데죠. 이런 좀 건강한 회사들을, 어, 좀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주식에 투자할 때일지 모르는 것은 또 이렇게 피비들이 추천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유한양행에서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가 이게 이제 개발이 됐었는데 이게 이제 기사 회생이 되면서 디스크 치료제 물질이 좀 히트를 쳤어요. 그래서 주가가 어, 최근에 오만 원 초반대에서 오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제약회사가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이제 버들립 표시 있고요. 저희 아버님이 좋아하는 안티프라미를 <laughs> 만드는 회사가 유한양행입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이 참으로 그 우리나라 토종 그 회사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그 제품들을 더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테슬라가 작년에 우리 회, 우리 대한민국에서 매출이 일조가 나왔어요. 그래서 만 칠천팔백이십팔 대를 판매했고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근데 테슬라는 절반 이상이 다 전기차예요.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전기차 초기에, 우리나라 전기차 초기에 테슬라가 실은 다 팔았어요. 일억 넘는 것도 국고로 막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지원해 주니까 반값으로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거 뭐 뭐냐 해가지고 부랴부랴 칠천만 원이 넘으면 전기차 지원이 안 되게끔 했는데 육천구백만 원짜리를 또 만든 거예요. 아무튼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일조 원의 매출을 우리나라에서 다 팔아갔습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좀 씁쓸한 이야기는 작년 은행원들이 지금 국민은행 그리고 우리은행 그리고 신한은행, 하나은행, 그 이제 우리나라 사 대 은행이죠. 사 대 은행에서 이천오백 명 정도가 집으로 갔어요. 퇴직을 한 거죠. 이제 은행이니까 연봉도 뭐 거의 역대 연봉이고 또 있을수록 돈이 어마어마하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는 몇 억 더 막, 막 삼억, 사억 줘가지고 이제 내보내려고 했는데 이천오백 명이 간 거예요. 근데 실은 이 삼억, 사억 되는 돈을 갖고 마땅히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음식점 차리면 망하죠. 그죠? 또 뭐 섣불리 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의 인생이 길어지기 때문에 저는 계속 공부하고 또 이 유튜브 찍고 책 읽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직업이 보험회사 지점장이지만 어, 언젠가는 저는 유튜브가 더 많이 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날을 기대하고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이제 엔비디아라는 반도체 회사예요. 엔비디아가 어, 지금 일주일 사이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그래서 현금 부자들이 엔비디아를 줍줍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줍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이든 코인이든 우리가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 더 좋은 방법은 일정 금액을 매달 꾸준하게 오십만 원, 백만 원을 칠 년, 팔 년 사는 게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 평단가를 낮추는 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현대해상을 거의 십 년을 넘게 어, 매달 오십만 원, 삼십만 원씩 산 게 지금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배당주, 요즘 이제 배당철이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미소가 끼신 분들 보면은 배당을 많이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 주변에 배당을 가장 많이 분, 받는 분을 봤더니 오천만 원을 받은 분이 있어요. 대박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천만 원 정도 배당을 받으려면 어, 주식을 이십억 이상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현대해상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주에 보통 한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주고 있는데 그걸로 어, 천만 원 넘어봐요. 얼마를 갖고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배당이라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이고, 배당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주는 게 그 이크레 더블이라는 회사가 십사 퍼센트를 주고 있고요. 효성 티앤씨 십일 퍼센트, 금호석유 십 퍼센트, 그리고 삼성증권 구 퍼센트, 동양생명 구 퍼센트. 원래 이제 동양생명이 이제 중국 주식이 중국 그 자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왕서방이 운영하는 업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호천사긴 한데 어쨌든 중국 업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당을 많이 주는 업체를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상당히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삼성전자만 투자하는 것이 저는 꼭 맞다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하면은 삼성전자보다 좋은 종목들이 보이거든요. 그것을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어, 방법입니다. 최근에 코스, 코스트코, 코스트코가 우리 대전 저쪽 태평동에도 있어요. 근데 주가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거의 사백만 원에서 거의 육백만 원, 육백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 비중이 아마존 그 올라간 것보다 더 올라간 거예요. 실은 뭐 아마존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근데 코스트코가 이게 이제 대량으로 살 때 물건을 싸게 해주는 업체거든요. 그래서 제 고객도 영동에 계신데 여기 대전까지 와서 물건을 사가요. 몇 달에 한 번. 그럼 그게 이득이 된다는 거예요. 그 기름값하고 이런 거 계산했을 때 대량으로 샀을 때 훨씬 이득이 되기 때문에 이 코스트코가 앞으로 이 팬데믹도 뭐 끝나고 이제 계속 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겠지만 먹고 사는 문제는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더 식료품 쪽에 코스트코 뭐 이런 업종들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물가가 심상치 않아요. 지금 사십일 년 만에 물가가 지금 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아요. 독일이 칠 점 삼 퍼센트, 영국이 육 점 이 퍼센트, 캐나다 오 점 칠, 프랑스 사 점 오. 우리나라는 정말 양호한 겁니다. 근데 뭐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거는 뭐 계란 몇 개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란, 파, 뭐 양파 이렇게 많이 사는 것들 비교하는데 물가가 엄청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금리를 그 빅 스텝이라고 해서 금리 인상을 어, 매파에서 지금 주도하고 있는데 조만간 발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은행에서도 오늘 지금 금리 인상을 실은 했어요. 했는데 그 미국보다도 <laughs> 더 빠르게 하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실은 한국은행 총재가 지금 부재인 상태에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대단합니다. 대출 많이 받으신 분들은 금리 올라갈 거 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하나은행에서 매년 그 영리치라고 해서 사십구 세 밑에 되신 분들의 그 부자들을 이제 조사를 해요. 그 결과가 나왔는데 평균 자산이 육십육억 정도 되고요. 부동산과 금융이 육 대 사 정도고, 어, 보유주택은 일 점 칠 주택. 어, 의외로 부동산이 적더라고요. 제가 볼 때 이제 상가 쪽으로 많이 사신 것 같고, 주요 소득원이 급여입니다. 근데 연봉이 사억 원 정도 돼요. 대박이죠. <laughs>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주, 이제 좋아하는 게 부동산과 주식이고요. 그리고 이제 강남 삼 구에 많이 살고 계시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기반의 투자 정보 교류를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세금 관계는 세무사와 꼭 하고요. 일반인들은, 직장인들은 세무사를 안 하죠. 일반 자기가 인터넷 찾아서 하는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상당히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 보고서를 보면서도 야, 아무튼 육십억 이상은 갖고 있어야 되는구나 생각을 들면서 저도 더 분발하기로 했습니다. 네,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고요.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